달마대사 앞에서 팔을 잘라 제자 되기를 간청한 혜가스님의 단비구법의 현장도 한 폭의 벽화로 탄생했다.
보성 대원사 극락전 동쪽 벽에는 달마대사와 그의 첫 제자이자 훗날 중국 선종의 제이조가 되는 혜가스님의 만남을 표현한 그림이 있다. 구도 열정이 강했던 혜가스님은 눈이 내려 무릎까지 쌓여도 꼼짝하지 않고 동굴 앞에 앉아 법을 구했다. 제자로 받아줄 것을 간청하는데도 달마대사가 반응을 보이지 않자 왼쪽 팔을 잘라 마침내 마음을 얻게 된다. 전신을 주황색 옷으로 감싸듯이 두르고 있는 달마대사는 두 눈을 부릅뜬 채 앉아있다. 강렬한 인상을 주는 달마대사와 달리 혜가스님은 담당한 표정으로 서 있어 대조를 이룬다. 혜가스님의 머리 뒤쪽에 신광선사 단비라고 적은 흰색 글씨가 있다. 이를 통해 이 그림이 혜가스님의 구도의 길을 표현한 성보임을 알게 해준다. 맞은편 벽에는 흰 옷을 입고 보타락 가산 해변 바위에 걸터 앉은 관음보살이 큼직하게 그려져 있다.